탄핵이 인용이 안 되고 기각이 된다면 일어날 대한민국 뉴스 속보를 상상해 보고자 합니다. 속보입니다. 탄핵 기각, 윤석열 대통령 직무복귀, 야당 유력 정치인 살해대, 남북 간 군사 충돌, 진돗개 하나 발령, 김용현 국방부 장관 긴급 복귀, 간첩단 대거 체포, 선관위 30년 만에 해체, 서부지법 난입한 사람 전원 사면, 맹태균 황금폰 조작으로 밝혀져 김문수 21대 대통령 당선, 국무총리의 전광훈 임명, 통일부 장관의 김건희 22대 대통령 후보로 부상, MBC 재허가 불발, 백령도 앞바다에서 영현벽 당긴 사체 발견, 경호처장의 김성훈 임명, 대법관의 지귀연 판사 임명, 미복귀 전공의 전원 체포, 김어준 씨 등 언론인 사체 발견, 데스노트 노상원 국정원장 취임, 또 비상계엄 선포, 군병력 국회 봉쇄. 정말 말 같지 않은 상상이 안 되는 뉴스입니다. 하지만 내란수계 윤석열이 그동안 한 일을 생각해보면 꼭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나라를 절단내고도 남을 일입니다. 반드시 파면되어야 합니다.